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겨울철에 입맛 살아나는 반찬이죠. 이 물파래로 물파래 무침을 해볼게요. 물파래 제가 오늘 두 덩이를 할 겁니다. 근데 여기 한 덩어리가 한 백 그램 정도 돼요. 그래서 무는 그거의 반인 백 그램을 준비했어요. 무는 먼저 살짝 절여야 돼요. 그래서 미리 채 썰게요. 파래랑 잘 어울리도록 되도록이면 가늘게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. 그렇다고 해서 너무 뭐 실오라기처럼 써시면 안 돼요. 요 백설탕입니다. 한 스푼 넣으시고 꽃소금 반 스푼만 넣을게요. 조물조물 묻혀주시면 되고요. 물파래에 무가 왜 같이 들어가는지 알아요? 딸?
모르겠어.
이게 시원한 맛도 나지만 약간 비린 맛도 좀 잡아줘요.
음.
비린 음식 할 때 거의 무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얘하고 참 궁합이 잘 맞는 거예요.
아, 맞아. 그 생선조림에 그래서.
그래서 거의 들어가고, 그 굴 같은 거 이렇게 깨끗이 씻고 비린 맛 없을 때도 무 갈아서 씻기도 하고. 이제 또 파래를 깨끗하게 씻을 거예요. 물을 조금 넣으시고 천일염 하면 잘 안 녹으니까 꽃소금을 하시면 됩니다. 한 스푼 넣으세요. 이렇게 녹은 다음에 여기다 파래를 넣고 조물조물 묻혀서 이렇게 바닷물도 빼주시고 깨끗이 씻으시면 됩니다. 이게 바다에서 났지만 약간 또 흙도 있더라고요. 바다에서 나는데도 돌에서 올라와서 그런지 흙이 좀 있으니까 바락바락 문질러서 씻어주시면 좋아요. 언제까지 또 문질러면 이렇게 문지르다 보면은 약간 보들보들해지는 느낌이 있어요.
음.
그때까지 이렇게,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파랗죠. 자, 이제 물에 가서 헹굴게요. 처음에는 이렇게 파래를 물에 쫙 풀어갖고 물을 많이 하셔서요. 이렇게 흔들어 닦으셔야지 흙도 잘 떨어지고 이물질도 잘 떨어집니다. 이게 손으로 일일이 건지기가 좀 힘드니까 살살 쌀 조리에 흔들듯이 이렇게 살살 물을 흔들어 가면서 끝에는 좀 나머지는 버리시고요. 뭐 흙 같은 거 있죠, 여기? 그 다음부터는 이 채반째 놓고 그냥 씻으시면 돼요.
음.
흔들어 가면서 수월하죠, 닦기.
음.
이렇게 하니까. 처음부터 이렇게 채반에 놓고 하면은 깨끗이 안 씻기더라고요.
음.
이제 볼에 양념장을 먼저 만들 건데요. 요렇게 양념장을 다 만들어서 파래를 주물러야지만 간이 더 쏙 빼고 맛있어요. 흰설탕이에요. 식초입니다.
요건 멸치 액젓이에요. 요건 마늘이요. 저는 여기다 물을 좀 넣을 거예요. 물을 넣어야지만 파래가 쏙 이렇게 잠기면서 간이 잘 배요. 식초를 또 이만큼 넣으면 <laughs> 너무 시겠죠.
너무 쉬워.
예. 그리고 이제 드시는 분마다 또 취향들이 다 달라요. 또 시, 너무 신 거 싫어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적당히 맞췄습니다. 저희가 아까 절거놓은 무 아주 숨이 잘 죽었죠? 요걸 물에 헹구지 마시고 물로 손으로 꼭 짜주세요. 물로 헹구시면 싱거워집니다. 무에 물이 대단히 많네요. 여기다 넣어주시고요. 파래도 물기를 꼭 짜주세요. 이제 같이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아까 저희가 무에 간을 충분히 했기 때문에 절대 무는 싱겁지가 않아요. 그래서 무랑 파랑 이렇게 드시면 간이 딱 맞는데, 또 이제 식성들이 다 다르시니까 이거 드셔보시고 뭐 소금, 설탕, 식초 이런 거는 좀 더 넣어 주셔도 괜찮습니다. 처음에 이렇게 간 볼 때 파래를 이렇게 먹어보면은 뭐랄까 뻣뻣한 느낌? 그런 느낌이 드는데 요 식초하고 설탕이 들어갔잖아요. 그래서 점점 점점 부드러워집니다. 냉장고 보관해서 차갑게 드시면 훨씬 더 맛있죠. 파래는 손에서 떨어지지 않네요. <laughs> 드실 때 통깨 같은 거 좀 살살 이렇게 뿌리셔갖고 드시면 겨울철에 정말 맛있죠. 겨울인데도 이게 새파랗고 하얗고 그러니까 아주 뭔가 신선해 보이네. 파래무침이 완성이 되었는데 요새 제일 구하기도 쉽고 제철에서 맛있기도 하고 신선하기도 하죠. 꼭 해서 드셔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